안녕하세요. 노트북 리뷰는 danawa 노리다의 태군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백만 원 안으로 살 수 있는 가장 좋은 게이밍 노트북을 리뷰했는데요. 이번 시간은 같은 백만 원으로 가장 휴대성이 좋은 노트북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대성이 좋다는 건 작은 부피와 가벼운 무게는 기본 베이스라고 생각되고요. 실제로 편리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배터리가 오래 간다거나 적시적소에 사용할 때 기능적으로 편리한 것들이 잘 갖춰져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백만 원 위쪽으로는 삼성 갤럭시북 프로와 갤럭시북 프로 삼백육십 같은 것들이 있겠고요. 그 아래는 바로 이 삼성 갤럭시북 S가 있겠습니다. 정확한 모델명은 삼성전자 갤럭시북 S 엔티 칠육칠 엑스씨엘 케이엘티이입니다. 출시한 지는 벌써 일 년이 넘어가지만 그동안 가격이 삼십에서 사십만 원 정도 내려가서 갤럭시북 프로와 비교해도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아키텍처가 스마트폰과 비슷한 모바일용 하이브리드 프로세서가 탑재돼서 성능은 약간 미비하지만 휴대성을 오목조목 따져보면 갤럭시북 프로도 훨씬 능가해버리는 엄청난 녀석이라고 생각됩니다. 일단 휴대적인 관점에서만 어떤 점이 좋은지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예쁩니다. 요즘 카페에 들고 다니려면 사과는 아니어도 최소한 예쁜 노트북을 들고 다녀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잡소리였고요. 우선 기본적으로 스펙상 무게는 구백오십 그램이고요. 직접 측정을 해보면 구백이십칠 그램으로 좀 더 가볍게 측정되었습니다. 상판과 하판 하우징은 모두 알루미늄 합금 소재를 사용해서 굉장히 단단합니다. 따라서 오랜 세월 동안 막 쓰고 다녀도 내구성은 끄떡없을 것 같습니다. 가장 두꺼운 부분의 두께는 갤럭시북 프로와 비슷한 십일 점 팔 밀리미터이지만 갤럭시북 S는 모든 테두리가 깎아지듯이 둥글게 라운드 처리한 덕분에 더 얇아 보이기도 하고 그립감 역시 좀 더 얇게 느껴집니다. 크기도 십삼 점 삼 인치로 작아서 여성분들이 들고 다니는 보통 크기의 데일리 백에도 충분히 휴대할 수 있었습니다. 구성품으로 포함된 어댑터 또한 삼성 스마트폰 어댑터와 동일해서 휴대하기 좋고요. 유에스비 피디 충전을 지원해서 보조 배터리를 이용해서 충전할 수 있고 사용하던 휴대폰 충전기와 호환된다는 점도 무척 편리한 것 같습니다. 또한 배터리 사용시간도 굉장히 좋습니다. 스마트폰과 비슷한 system on chip 방식의 하이브리드 프로세서가 사용된 덕분에 전력 소모량이 굉장히 적고요. 따라서 스펙상 배터리 사용시간은 열일곱 시간이나 됩니다.
그래서 직접 배터리 사용시간을 확인해 보았는데요. 배터리가 백 퍼센트 남은 상태에서 화면 밝기 최대, 사운드 크기 삼십에서 넷플릭스로 한 시간 동안 영화 한 편을 감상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 팔십구 퍼센트의 배터리가 남아 있었는데요. 최대 화면 밝기에서 동영상 감상 시 약 열 시간 가까이 사용할 수 있는 엄청난 배터리 효율을 보여주었습니다. 또 휴대적인 관점에서 보았을 때 좋은 점은 모니터라고 생각되는데요. 모니터의 최대 밝기는 무려 갤럭시북 프로보다 밝습니다. 최대 밝기를 보여주는 아웃도어 모드에서는 육백 니트로 일반 노트북보다 두 배 이상 밝은데요. 덕분에 야외에서도 화면을 볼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밝습니다. 게다가 평상시도 삼백오십 니트로 기본적으로 일반 노트북과 비교해서 상당히 밝은 화면을 보여줍니다. 지금 여기까지만 보았을 때도 휴대적인 관점에서만 보면 월드 클래스에 해당하는 스펙이라고 생각되는데요. 갤럭시북 S를 휴대성 끝판왕이라고 여길 수 있게 만드는 이유는 두 가지가 더 있습니다. 첫 번째는 터치스크린 내장입니다. 모니터 화면을 직관적으로 터치할 수 있기 때문에 마우스 없이 노트북을 사용할 때 불편함을 최소화시켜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덕분에 이동 중에 사용할 때도 좀 더 쉽게 노트북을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엘티이 모바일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여기서 왜 모바일 데이터가 나오냐고요? 당연히 오늘 소개하는 갤럭시북 S 노트북이 스마트폰처럼 유심만 꽂으면 언제 어디서든 무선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면 출시한 지 좀 지난 노트북이라 엘티이급만 지원한다는 점인데요. 하지만 인터넷을 하거나 유튜브에서 포케이 동영상을 감상하는 정도로는 충분해서 실사용에서 속도로 인한 불편함은 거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매번 연결해야 하는 와이파이 등의 번거로움을 없애버린 것만으로도 휴대시 편리함이 두 배에서 세 배 정도는 되는 것 같았습니다. 스펙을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면요. 한 개의 칩으로 시스템이 완전히 구동되는 system on chip이 사용되었고요. 씨피유는 십 세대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엘 십육 지 세븐 프로세서가 내장되었고 오 코어로 작동합니다. 지피유는 인텔 유에이치디 그래픽스가 내장되었고 메모리는 엘피디디알 포엑스 타입의 팔 기가바이트가 내장되었습니다. 메모리는 듀얼 채널로 인식하고 있어서 좋았고요. 저장장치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가 내장되었습니다. 저장장치의 방식은 에스에스디와 동일한 낸드 플래시 메모리가 직접 통합 칩셋에 박혀있는 형태일 거고요. 속도는 일반 사타 방식의 에스에스디보다 순차 읽기가 두 배 정도 빠르게 측정되었습니다. System on chip 방식의 시스템 통합 칩셋이기 때문에 메모리나 저장장치 등의 업그레이드는 불가능한 게 단점입니다. 하지만 덕분에 고효율의 전성비를 보여주면서 배터리 사용시간을 아끼고 휴대용 노트북으로서의 진가를 보여줄 수 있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노트북의 포트 구성은 다소 아쉬운 편이었는데요. 왼쪽에 오디오 마이크 콤보 단자와 유에스비 타입 C 포트가 있고요. 오른쪽에 유에스비 타입 C 포트가 있습니다. 일반 유에스비 타입 A는 구성품으로 제공하는 오티지 젠더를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노트북의 하단에는 트레이 형태로 유심칩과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넣을 수 있는 슬롯이 있습니다. 포트 구성이 마치 스마트폰을 떠올리게 합니다. 성능을 직접 측정해보면 시네벤치 알 이십삼의 경우 멀티코어 점수는 천삼백구십이 점으로 측정되어 전문적인 작업 용도보다는 일반적인 간단한 포토샵, 간단한 영상 편집, 문서 작성, 오피스, 인터넷, 동영상 감상 정도의 용도로 사용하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리그 오브 레전드 게임 같은 경우는 full 에이치디 해상도에서 낮음 옵션으로 평균 삼십오 프레임 정도로 플레이할 수 있었는데요. 게임 성능은 이처럼 저사양 게임 정도만 가능한 수준을 보여주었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은 백만 원 한도에서 살 수 있는 가장 좋은 휴대용 노트북을 알아보았습니다. 사실 이 노트북이 출시했을 당시에는 좋긴 하지만 약간 애매한 가격이라고 생각되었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백만 원 안쪽으로 구매할 수 있고 오늘 소개한 노트북과 외형과 기능은 완전히 동일하고 프로세스 성능만 약간 낮은 모델 같은 경우는 팔십만 원 안쪽으로도 구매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가성비까지 굉장히 좋아졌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휴대적인 부분에서는 갤럭시북 S를 따라올 윈도우 기반 노트북은 거의 없다고 생각합니다. 성능과 휴대를 적절하게 밸런스 있게 분배하려는 다른 노트북과는 다르게 이 노트북은 진짜 휴대성 하나에 몰빵하고 싶어 안달난 것 같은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생각하는데요. 측면에 미친 듯한 얇기를 위해 굳이 유에스비 타입 A 포트를 뺀 단편적인 사실만 보아도 이 노트북이 뭘 위해서 혹은 누굴 위해서 출시했는지 잘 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난 정말 노트북으로 할 건 인터넷이나 문서 작성 같이 간단한 것밖에 없는데 노트북 충전하는 것도 귀찮고 뭐 이것저것 연결하는 것도 귀찮고 매번 와이파이 찾아 연결하는 것도 귀찮고 모든 게 다 귀찮아. 저를 포함해서 사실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을 수 있다고 생각되는데 그런 분들을 위한 맞춤형 노트북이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여기까지 노트북 리뷰는 danawa 노리다의 태꾼이었습니다. 바이바이. 슝.